안녕, 난 타요야. 이 버튼을 눌러 구독해줘.
레이싱카 스피드가 하는 일을 알아보아요.
네, 이곳은 카레이싱 경기장입니다. 오늘 경기에 참가할 레이싱카들이 모두 모여있군요. 강력한 우승 후보인 스피드와 샤인이 보이는데요.
하하, 이번 결승을 위해 최고급 엔진과 타이어를 달았지.
헤, 그 정도는 나도 준비했는걸. 우승은 내 거라고.
어? 하나 누나, 샤인과 스피드는 왜 저래요? 타이어 다 닳겠다.
아, 일부러 타이어를 뜨겁게 마찰시키는 거야. 타이어가 뜨거워지면 더 빨리 달릴 수 있어.
아, 준비 운동 같은 거구나.
네, 이제 곧 출발 신호가 울리겠군요. 3, 2, 1, 출발! 오, 스피드와 샤인이 다른 선수들을 하나씩 추월해 나가는데요. 건드려 나서는 스피드와 샤인 두 선수 역시 대단합니다. 이제 한 바퀴 돌았습니다.
우와, 정말 빠르다.
파이팅! 샤인! 파이팅! 스피드! 둘 다 화이팅!
샤인, 오늘 평소보다 더 빠른데?
너도 제법인걸?
다섯 바퀴를 먼저 통과한 선수가 오늘의 우승자가 됩니다. 다섯 바퀴 중 세 바퀴 돌았습니다. 스피드가 약간 앞서고 있는 상황인데요. 두 바퀴 남았는데 타이어 터지기 전에 교체해야겠어. 레이싱 경기에선 타이어가 빨리 닳기 때문에 경기 도중에 타이어를 갈아줘야 해요.
다 됐어. 어서 출발해, 스피드.
감사합니다. 샤인 선수가 먼저 앞서 나갑니다. 이제 마지막 한 바퀴가 남았군요. 근데 샤인 선수는 타이어를 교체하지 않은 것 같네요. 샤인, 타이어를 갈아 끼워야지. 그러다가 큰일 난다고.
괜찮아. 겨우 한 바퀴 남았는데 뭘. <laughs> 으아, 타이어가 터졌잖아.
아하, 샤인 선수의 타이어가 터졌나요? 뒤늦게 피트로 들어갑니다. 스피드 선수가 앞서 나갑니다. 헤헤, 그러게 미리 타이어를 갈았어야지.
이야!
어? 뭐야? 아, 샤인 선수 언제 나타났죠?
타이어를 교체하니까 훨씬 더 빨라졌는데?
거기 서라!
<laughs> 따라와 보시지.
1등은 내 거야! 야!
아, 안 돼.
두 선수 모두 결승점을 통과했습니다. 거의 동시에 들어온 것 같군요.
내가 1등이거든.
내가 먼저 들어왔어. 1등은 나야. 누가 1등인지 카메라 분석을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네, 간발의 차이로 스피드가 먼저 도착했습니다. 이번 레이싱 대회 우승자는 바로 스피드! 야호! 신난다!
오늘은 레이싱카 스피드에 대해 알아봐요. 가장 빠른 차, 스피드의 직업이죠. 레이싱카는 레이싱 경기에 나가 경주를 한답니다. 카레이싱은 정해진 코스를 여러 대의 차가 달리며 속도를 다투는 경기예요. 레이싱카들은 더 빠르게 달리기 위해 규정 안에서 튜닝을 한답니다. 카레이싱은 세계적인 인기 스포츠로 포뮬러 경기의 경우 자동차들이 최고 300km가 넘는 속도로 달린다고 해요. 굉장히 짜릿하겠죠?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아침이 밝았어요.
조금만 더 잘래요.
늦잠 자는 꼬마 버스들을 깨워볼까요? 차고지의 알람벨을 눌러주세요. 간지럼을 펴서 친구들을 깨워주세요.
<laughs> 야호!
야호! 야호! 야호!
야호! 친구들이 모두 잠에서 깨어났어요.
<laughs> 오늘은 뭐 하고 놀까?
야호!
아침이 밝았어요.
조금만 더 잘래요.
늦잠 자는 꼬마 버스들을 깨워볼까요? 차고지의 알람벨을 눌러주세요. 간지럼을 펴서 친구들을 깨워주세요.
야호!
<laughs> 야호! 야호! 야호!
야호! 친구들이 모두 잠에서 깨어났어요.
<laughs> 오늘은 뭐 하고 놀까?
야호!
기운이 하나도 없어.
자동차들이 연료 충전소에 왔어요. 친구들에게 연료를 가득 충전해주세요. 자동차를 눌러서 알맞은 위치로 이동시켜주세요. 로봇을 눌러 기름을 가득 채워주세요.
야호!
우와, 힘이 펄펄 나는걸. 오늘은 어디를 가볼까?
연료를 가득 충전한 친구들이 신이 났네요. 자동차를 눌러서 알맞은 위치로 이동시켜주세요. 로봇을 눌러 기름을 가득 채워주세요.
<laughs>
야호!
우와, 힘이 펄펄 나는걸. 오늘은 어디를 가볼까?
연료를 가득 충전한 친구들이 신이 났네요. 저런, 밖에서 놀다 온 꼬마 버스들이 너무 지저분해요. 세차장에 가서 꼬마 버스들을 깨끗하게 씻겨주세요. 버스를 세차봉에 문질러주세요.
<laughs> 야호!
선풍기를 작동시켜 물기를 모두 제거해주세요.
야호!
와! 꼬마 버스들이 깨끗해졌어요.
아, 상쾌해.
<laughs> 나도.
버스를 세차봉에 문질러주세요. 야호! 선풍기를 작동시켜 물기를 모두 제거해주세요.
야호!
와! 꼬마버스들이 깨끗해졌어요.
아, 상쾌해.
<laughs> 나도.
타요와 토니가 맛있는 출장 요리를 준비했네요.
우와, 맛있겠다.
어디 맛 좀 볼까? 하나에게 음식을 먹여주세요. 냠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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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냠. 콩밥, 냠냠냠, 돈가스, 냠냠냠, 소불고기, 배추김치, 콩나물국, 고등어구이. <laughs> 야호! 정말 맛있는걸?
너무 맛있었어.
타요의 출장 요리 한 번 더 먹어볼까요? 둘이에게 음식을 먹여주세요.
냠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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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냠.
미역국, 닭볶음탕, 쌀밥, 총각김치, 장조림, 계란 후라이.
우와, 맛있어.
야호!
정말 맛있는걸?
너무 맛있었어.
타요의 출장 요리. 한 번 더 먹어볼까요?
미역국, 닭볶음탕, 쌀밥, 총각김치, 장조림, 계란 후라이.
유치원 친구들이 맛있는 음식을 잔뜩 먹었어요.
얘들아, 다 먹었으면 양치질을 해야지.
칫솔에 치약을 묻혀주세요. 윗니 아랫니 양치질을 해주세요.
물로 입을 헹궈주세요.
야호!
와! 이가 반짝반짝 빛나요.
너무 상쾌해.
우리도 함께 양치질을 해볼까요? 칫솔에 치약을 묻혀주세요. 윗니 아랫니 양치질을 해주세요.
물로 입을 헹궈주세요.
우와! <laughs>
와! 이가 반짝반짝 빛나요.
너무 상쾌해.
우리도 함께 양치질을 해볼까요? 저런, 밖에 나갔다 온 둘이와 하나의 얼굴에 먼지가 잔뜩 묻었어요. 얼른 세수를 해야겠는걸? 물로 얼굴을 씻어주세요. 얼굴에 거품을 내주세요.
다시 물로 얼굴을 씻어주세요. 수건으로 얼굴의 물기를 닦아주세요. 우와! 세수를 하자 얼굴이 보송보송해졌어요.
피부가 반짝반짝해.
우리도 함께 세수를 해볼까요? 물로 얼굴을 씻어주세요. 얼굴에 거품을 내주세요. 다시 물로 얼굴을 씻어주세요. 수건으로 얼굴의 물기를 닦아주세요. <laughs> 우와! 세수를 하자 얼굴이 보송보송해졌어요.
피부가 반짝반짝해.
우리도 함께 세수를 해볼까요? 저런, 타요와 둘이가 주변을 잔뜩 어지럽혔어요. 친구들을 도와서 깨끗하게 정리해주세요. 물건을 알맞은 위치에 놓아주세요.
화장지, 드라이어, 야구방망이, 농구공, 양말, 책, 인형, 안경, 거울, 모자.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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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다 했다. 정말 보기 좋은걸?
정리를 다 마치자 친구들의 기분도 덩달아 상쾌해졌어요. 물건을 알맞은 위치에 놓아주세요.
달력, 축구공,
야호!
신발, 우산, 시계, 목도리, 연필, 장갑, 컵, 카메라.
다 했다. 정말 보기 좋은걸?
정리를 다 마치자 친구들의 기분도 덩달아 상쾌해졌어요.
달력, 축구공, 신발, 우산, 시계, 목도리, 연필, 장갑, 컵, 카메라.
어느덧 온 도시에 밤이 찾아왔어요.
아, 졸려.
친구들이 잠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프랭크가 잘 수 있게 불을 꺼주세요. 둘이가 잘 수 있게 불을 꺼주세요. 라니가 잘 수 있게 불을 꺼주세요. 하트가 잘 수 있게 불을 꺼주세요. 봉봉이 잘 수 있게 불을 꺼주세요. 타요가 잘 수 있게 불을 꺼주세요.
친구들이 모두 잠들었어요. 우리도 이제 쿨쿨 자러 갈까요? 하트가 잘 수 있게 불을 꺼주세요. 봉봉이 잘 수 있게 불을 꺼주세요. 프랭크가 잘 수 있게 불을 꺼주세요. 타요가 잘 수 있게 불을 꺼주세요. 라니가 잘 수 있게 불을 꺼주세요. 둘이가 잘 수 있게 불을 꺼주세요. 친구들이 모두 잠들었어요. 우리도 이제 쿨쿨 자러 갈까요?